안녕하세요, 석유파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탱크맨입니다.
자, 이번 주 스팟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성동구에 임장 왔죠. 동행 임장을 왔는데 우리 서집달 카페 회원인 영영이님과 함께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성동구를 돌아봤어요.
네.
성수동도 가고 왕십리 역세권, 그리고 그 주변에 산동네 재개발, 리모델링하는 아파트, 그리고 금호동, 옥수동, 기타 등등을 왔는데 마장동도 갔죠.
네.
마장동도 가고 사실 대부분 간 것 같아요. 송중동이랑 용답동 정도만 빼고는 다 갔는데 어쨌든 뭐 구석구석 뭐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그런 곳을 다 봤습니다.
네.
봤는데 어, 어떠셨는지 영영이님 소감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어, 일단 제가 임장을 온 건 사실 두 분이랑 같이 온 게 두 번째인데, 첫 번째는 단체 임장이었고, 오늘은 일대일 임장으로 왔습니다. 음, 단체 임장을 갔을 때는 사실 제가 지금보다도 더 지식이 없을 때였어가지고, 어, 그때 거의 한 이십 퍼센트도 알아듣지 못하면서 따라다녔던 것 같은데, 그래도 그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일대일 임장은 정말 제가 궁금한 거 다 대답을 해주시고 또 어떻게 봐야 하는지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기회가 되시면 꼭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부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예, 그거 이제 질문을 어, 순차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자료를 먼저 받아가지고 어제 읽었는데, 어, 이렇게 읽다 보니까 또 궁금한 게 좀 있어가지고 여쭤보고 어, 싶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일단 그 한신더 휴 아파트가 굉장히 어, 유명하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지도를 좀 같이 보다 보니까 왕십리역에 가까울수록 좋다고 하셨는데, 삼부 아파트가 또 있더라고요.
네네. 네.
왕십리 바로, 왕십리역 바로 앞쪽에.
맞아요. 네.
그러면 그 아파트보다 한신더 휴가 조금 더 낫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는 삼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리모델링이나 이런 이슈가 없어서 그런.
네. 그런, 어, 부분들을 염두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한신 더 휴가 낫지 않을까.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왕십리 뉴타운이 있잖아요. 근데 그 왕십리 뉴타운이 생각보다 힘을 받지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근데 사실 뉴타운이라고 하면 되게 잘 나갈 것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왜 왕십리 뉴타운이 생각보다 힘을 받지 못하는지 궁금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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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아파트죠. 좋은 아파트고 도심 접근성, 강남 접근성이 다 좋은 그런 아파트죠. 청계천 view가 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좋은 학교가 없고 좋은 학원가가 없고 양질의 문화시설이 없는 그런 곳이죠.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어, 지금도 우리가 이제 지난 일 년간, 지난 이 년간 얼마 올랐는지 그걸 좀 비교해보면 이제 답이 나오잖아요.
네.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어요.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거기 상가동들도 사실, 어, 그렇게 시세가 잘 받쳐주지 못하고 있고, 아파트뿐만 아니라, 어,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실거주성이 굉장히 중요한 분들은, 어, 센트라스 아파트 사셔도 좋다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그 가격이면은 사실 거기 투자할 건 아니죠.
음,
오늘 갔던 모 재개발 지역에 들어가도 되고 그 모 리모델링 예상인 아파트에 들어가면 수익은 훨씬 더 크죠.
네.
예.
아,
뉴타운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닌 게, 제가 요즘에 가급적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신축, 입지 좋은 아파트보다는 땡땡이나 땡땡이 훨씬 더 낫다. 예. 명확합니다. 그런 거 보면은 앞으로 공급량도 공급량이고, 어, 규제 때문에 모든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잘 선택을 해야 되겠죠. 아까 리버뷰 자이, 우리가 그 중랑천변에 있는 리버뷰 자이도 봤지만 걔가 가격 대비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또.
네.
예.
그 땡땡이 그 재개발이 될 곳이나 재건축이 될 곳, 뭐 그런 것들이고, 어, 그리고 뉴타운 지역 중에서도 꾸준히 개발이 되는 곳이 길음 뉴타운이랑 그리고, 어, 전담 뉴타운.
네네, 그렇죠.
사실 뭐 전담 뉴타운이랑 길음 뉴타운 자체라기보단 이제 길음 뉴타운은 옆에 신월곡 일 구역 같은 그런 데들 있겠죠. 그리고 전담 뉴타운은 전담 뉴타운 자체보다 이제 청량리 역세권 그쪽 개발로 이제 전환이 되고 있죠. 그래서 개발할 요소가 많은데 왕십리 뉴타운이나 뭐 은평 뉴타운 같은 데들은 네, 개발할 요소가 없으니까 이제 역세권 어떻게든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끝났죠.
아,
그런 개념이죠. 또 질문할 거는 없으세요?
아, 이거는 되게 단순하게 궁금한 건데, 왜 역세권 안에 들어가면 고밀도 개발을 주로 하잖아요.
네.
이런 역세권 고밀도 개발 같은 경우에는 모든 역이 다 가능한 건 아니죠?
아, 모든 역이 가능하진 않아요. 보면은 그 이제 기존에 어 그 광역 역세권 같은 데 있잖아요. 지티엑스 역세권 이제 신규로 지정되거나 아니면 이제 기존에 어 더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 그런 데가 되거나 아니면 전혀 역세권이 아니었는데 그나마 역세권이 하나 되는 곳들 있죠.
음, 네. 네.
경전철 역세, 역세권 겨우 되는 곳들.
음,
그런 데는 아예 생뚱맞은 주거지역이었고 아예 상권이 없으니까 그런 데는 개발을 해줘요. 근데 어 그렇다고 해서 모든 역세권을 다 해주진 않거든요.
음, 음,
예, 보면 그래요. 그래서 어, 예를 좀 들어보면은 뭐 청량리 역세권이나 왕십리 역세권은 워낙 유명한 역세권이니까 개발을 해주잖아요. 근데 아예 역세권이 아니었는데 역세권인 곳들, 그런 곳들도 있어요. 보면은 이제 어, 그 우이신설선 경전철 라인들 중에서도 뭐 솔밭공원역이나 뭐 저기 종착역 뭐 요런 곳들. 근데 그런 데들은 또 개발을 안 해줘요. 예, 보면은. 근데 어, 그, 어, 똑같이 아예 역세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역세권으로 된 사일구 사거리역은 또 그런 데는 고밀도 개발을 해주고 있죠.
네.
왜 그런 차이가 있죠? 이거 잘 알아야 돼요. 그 역세권 고밀도 개발은 뭘, 어떤 이유로 해주는 거죠? 상권 개발. 그럼 이제, 어, 상권이 잘 몰릴 수 있는 곳을 개발을 해야 되겠죠. 생뚱맞은 데를 개발하는 게 아니라.
아, 네.
근데 사일구 사거리에는 원래 뭐가 있었죠? 사일구 그 우이동 먹자골목이 있었잖아요. 원래 그 사일구 사거리에 그 먹자골목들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개발을 해주는 거예요. 수유역 라인으로 해가지고. 예. 그런 거를 좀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리고 또 생활권 계획에 또 힌트가 있는데, 그 생활권 계획을 읽어보면은 가령 그 동북선 역세권만 하더라도 어떤 데들은 미니 거점 개발을 하겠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그 힌트가 바로 어 저희가 그 자주 보는 서울시 지도를 보시면은 준주거 지역이나 상업 지역으로 종상향된 곳들이 있어요. 그런 곳들은 아, 여기는 거점 개발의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렇게 어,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그에 반면에 어, 그 하계동 쪽에 그 대진고등학교 근처에 있는 그 역세권은
음.
네.
거기는 상가의 침투를 방지하도록 개발을 한다.
아,
예, 최대한 상가의 침투를 방지한다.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냥 네, 역세권 개발을 안 한다라는 의미예요. 네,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보셔야죠.
네.
그래서 차이가 있어요, 사실. 은행사거리도 사실 지구단위 계획구로 묶지만 은행사거리 안에 입점을 해야 될 업체들을 아예 선별해놨어요, 서울시가. 의원, 약국, 뭐 도서관, 뭐 이런 거, 학원, 뭐 요런 거 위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한을 해놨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그런 제한 사항이 있어요, 사실. 예. 그러면 이제 이 질문을 하신 의미가 역세권 고밀도 지역, 그러니까 종상향이 될 만한 곳을 좀 사고 싶다, 뭐 그런 의미인가요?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기회가 될지 모르겠지만.
기회가 되죠. 안 될 것도 없죠. 예. 그, 어.
어, 끝으로 좀 소감을 한번 좀 질문을 한번 드려봐도 될까요?
아, 네.
성동구 임장을 하면서. 네.
제가 어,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은데, 사실 제가 서집달 활동을 하면서도 어, 내심 마음속으로는 아, 그래도 입지랑 이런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네, 많이 했었거든요.
아, 중요해요, 중요하게. 예.
근데 오늘 이제 임장을 다니면서 뭐 동의율이라던가 혹은 뭐 이런 입지, 그다음에 노후도 이런 것보다 어, 될 곳을 정말 좀 잘 집어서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만으로도 임장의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오늘 점심은 어떠셨나요?
점심이요? 너무 고급진 거를 사주셔가지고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유, 오늘 잘 드셔서 저도 기분이 좋았어요. 자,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어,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함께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